어, 탈수 알피엠 조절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관리자 모드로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어, 이렇게 관리자 모드에 들어가시면 어, 커서를 위아래 조절해서 밑으로 내리셔가지고 프로그램, 프로그램으로 들어가시고요. 어, 프로그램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위에 보면 Select Program Number라고 써있고 일이 숫자가 적혀 있죠. <clears throat> 일 번은 어, 일 번부터 사 번까지가 어, 쾌속, 표준, 고급, 최고급 대, 어, 미온수로 되어 있는 그, 그 코스고요. 그 다음 오 번부터 팔 번까지 똑같이 쾌속, 표준, 고급, 최고급인데 어, 이건 이제 온수 설정이 되어 있는 프로그램이 있을 때, 그 다음에 구 번이 아웃도어 패딩, 십 번이 아토피 코스, 어, 십일 번이 울 코스인데 울 코스는 보통 많이 빼놓기 때문에 어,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이 번, 십삼 번이 어, 뭐 통세척, 추가 헹굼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이제 알피엠, 그 탈수 알피엠의 조절을 맞추기 위해서 어, 진행을 할 건데, 지금 일단 첫 번째, 어, 미온수 쾌속에 대한 알피엠을 줄이고 싶다, 탈수 알피엠을 줄이고 싶다 하시면 어, 커서를 밑으로 세 번 내리시면 Edit가 있죠. Edit로 해서 들어가시고요. 들어가시면 이제 Select Step Number라는 게 있습니다. 요게 이제 일 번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데, 어, 각 코스마다 어, 이제 코스가 다 있죠. 이제 만약에 쾌속 코스를 얘기를, 예를 들자면 처음에 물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어, 헹굼 두 번에 탈수 한 번이죠. 그러니까 모든 코스에는 맨 마지막이 탈수니까 어, 위쪽에 위에를 누르시면 끝까지 누르시다 보면 어, 지금은 프로그램이 일이었으니까 지금 사 번 위로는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보시면 계속 커서를 눌러도 사 번 이상 올라가지 않는데, 어, 그러니까 맨 위로 누르시면 맨 마지막 거 탈수, 탈수 부분에서 멈춰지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어, 쾌속 코스가 아니라 다른 코스였으면 위로 계속 올리면 여섯 번째가 될 수도 있고, 어, 일곱 번째가 될 수도 있겠죠. 일단 일 번 그 쾌속 코스, 미온수 쾌속 코스에 어, Select Number 사 번 쾌, 어, 탈수 부분의 알피엠을 조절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왼쪽에 약간 커서가 깜빡깜빡 되고 있는데, 요 깜빡깜빡 될 때 내려도 이동을 할 수는 없고요. 밑에 누르시면 커서가 멈추게 됩니다. 그 멈췄을 때 한 번, 두 번 더 내리시면 어, Edit Step이 있죠. 이 부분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tumble 되어 있고, 밑으로 한 번 누르면 알피엠 잘 보이시나요? 이제 알피엠 써 있고, 어, 보통은 저희가 사십이로 세팅을 해 놓게 되는데 이 부분을 이제 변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보통 십에서 오십오까지 세팅, 어, 세팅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음, 만약에 이제 그 현장에 따라서 알피엠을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는데, 그 변경하는 방법은, 어, 알피엠 요 상태에서 음, 밑에 버튼 한번 누르시거나 위에 버튼 한번 누르시거나, 그 위에 아래는 어, 밑에 숫자의 그, 어, 변경하기 위한 그 위치 변경하는 커서입니다. 그래서 사십이로 되어 있는 걸 앞에를 오십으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 지금 현재 사자 앞에 깜빡깜빡 거리는데 요 커서 상태에서 이 F를 한번 누르시면 오로 올라가게 되죠. 쭉 올리시면 구까지 갔다가 다시 또 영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아, 만약에 오십으로 바꾸겠다 하시면 앞에 오로 맞춰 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쪽 일짜리 숫자를 바꾸시겠다 하시면 요 버튼을 누르시면 뒤로 한 칸, 아, 위에 거네요. 위에 걸 누르면 뒤쪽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럼 요것도 똑같이 버튼을 누르셔서 맞춰주시면 되고요. 또 깜빡깜빡 될 때는 확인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고정이 되겠죠. 그럼 이 상태는 이제 오십으로 알피엠이 고정, 아, 알피엠이 맞춰지게 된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화살표를 눌러서 계속 눌러 볼게요. 누르면 step exit가 돼 있죠. 요때, 어, 녹색 버튼 한번 더 누르시고 하면 이제 고정이 된 거고요. 밑에 누르셔서 exit 나오시고 exit 나오시고, 어, 요 상태가 되면, 어, 맨 위쪽에 하나 버튼을 누르시면 빠지게 됩니다.